물품 번호 천삼백오십일 번 신고배, 먹는 배, 신고, 돌배가 아니고 신고배입니다. 점수는 한 사십 점 정도 되고요. 사십 점 이상 되고, 어, 사십 점을 기준으로 되고, 키 같은 경우는 뭐 굳이 할 필요 없어요. 과수형입니다. 한 이 미터 정도 작수 돼 갖고, 어, 과수, 과수형. 어, 수령은 대략 그 어르신께서 심으셨는데 한 팔십 년 정도, 팔십 살 수령이 수령. 어, 팔십 년 된 노목입니다. 노목. 그래서 배는 노목에서 나오는 게 맛있거든요. 살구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신고배, 먹는 신고배니까요. 한 전체에서 한 사십여 주 있습니다. 사십여 주가 있는데 여기는 음 제가 본 영상에서 살짝살짝 설명드리겠지만 한 개도 되고 두 개도 되고 열 개도 되고 아도도 되고 다 돼요. 어, 사십여 주 있습니다. 뭔가 특별한 곳에 가로수로 쫙 심어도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역광이라 잘 안 보이시죠? 이런 다간들, 어, 그리고 단목대, 외목대로 쫙 배롱나무, 배롱나무 어디 중독 날린 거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. 깔끔해. 특수목은 아니고 그냥, 어, 공사용, 어, 그래도 나름대로 조형목이라고 박박 우겨봅니다. 어, 중독 날린 거 없이 그대로 다 나온 거예요. 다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 아홉 개 있어요. 이런 거 아홉 개 있으니까 제가 아 요거를 할까 했는데 자, 그 월동 준비를 해놓으셔갖고 베낄 수가 없어 그런데 아홉 개 세트로 요, 요거까지 열 개인데 저건 그냥 아예 그냥 줄게, 줄게. 총 열 개, 총 열 개. 어, 제 가격 알고 있으니까요. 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어, 물어보시면 제가 세트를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. 요번호 요번 제 번호로 판매하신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세요. 그러면 제가 판단해보고 가서 방문 촬영하겠습니다. 근데 촬영하게 되면은 경비는 발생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아, 진짜 이거 반송이 문제네. 반송 진짜 잘, 잘 해놨는데 반송이 문제라. 그죠? 공사, 공사가 없으니까는, 그죠? 반송 깔끔하게 해놨죠? 진짜 깔끔해요. 반, 반송 필요하신 분 오세요. 이거 아 진짜 깔끔해요. 이렇게 이런 이 정도 관리가 되는데 참 이거 팔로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. 자, 물품 번호 천삼백오십일 번입니다. 오프닝 영상 보셨겠지만은 신고배, 먹는 먹는 신고배. 아, 이거 무늬목이요. 이거는 과수형이, 얘는 무늬목이요. 어, 한 사십 점 나와요. 사십 점에서 사십 점 이상 나오고, 얘는 한 삼십 점 중반 나오네. 얘는 또. 자, 그래서 여기 총 이 신고 배나무가 한 사십여 주 있습니다. 이거 털어온 게 아니고 종분을 다 떠왔어요. 여기 사장님께서, 아, 일반적으로는 이런 건 털어다 심는데 종분을 다 떠왔어요. 음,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한 사십여 주 있겠네. 한 주, 한 주도 괜찮아요. 어, 더보기란에 가보시면 제가 한 주 가격을 써놨어요. 어, 한 주 가격을 주당 얼마, 어, 한 주, 한 주의 가격을 제가 써놨기 때문에 그걸 참고, 어, 참고하셨고, 작업 상차까지입니다. 도착은 아니고 작업 상차 해줘요. 여기, 여기 사장님이 장비 갖고 있어갖고 어, 잘 상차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어, 나는 뭐, 난 두 개만 줘, 난 네 개만 줘, 가능합니다. 어, 그래서 곱하기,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, 예를 들어 갖고 뭐 어디 큰 리조트에 특별하게 테마로 배나무 테마를 하고 싶다, 사십 개 다 줘 하면은 어, 현장에서 어, 가격 출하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물론 어, 가격이 크니까는, 그죠? 사십 개면은 우리 저희도 감사하니까 사장님께서 많이 양보를 해 주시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어, 가격은 제가 써놓은 가격은 한 주당, 주당 가격이라는 거. 그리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과수형입니다. 일반 뭐 그냥 어, 자연형이 아니고 과수형, 과수형이 있다는 거. 그래서 여기서 과수형이지만은 어, 올라와서 이런 거는 과수형이 아니잖아요. 이거는. 네? 이거 보세요. 이건 과수형이 아니거든. 이게 딱 잡목대로 올라와서 쫙 무늬무처럼 무늬스럽게 됐다고요. 근데 이런 거는 와서 고르시면 돼요. 어, 뭐 고른다 해갖고 가격을 더 받진 않아요. 어, 골라서 어, 난 하나만 줘. 하나 와서 이 사십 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. 어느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하나 고르시면은 어, 드리겠습니다. 어, 가격 변동 없고, 많이 하면은 가격을 깎아주면 깎아주지, 어, 어, 올리진 않겠습니다. 그래서 작업 상차, 작업비만 해도 얼마겠어. 이거 가, 가서 털어온 것도 아니고 다 분 떠서 일로 갖다 심어서 물 줘서 살려서 매년 소독해서 배 따, 배 따서, 여기 사장님이 음, 여기 신고배 이거 딴 거를 저한테 이제 아, 어, 와서 이제 간식, 간식이라고 좀 맛, 맛, 어, 맛을 보라고 해갖고 주셨는데 너무 맛있어. 아, 이게, 이게 노목에서 나오는 이 과실수들은요, 하, 맛있어. 수령은 한 팔십 년 정도, 어, 요거, 요거 심으신 어르신이, 어, 팔십 년 전에 심으셨다 합니다. 그러니까 팔십 년 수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, 특별한 피질감, 어, 배나무는 이런, 이런 고태미가 있습니다. 고태미, 고태미가 있기 때문에 아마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어, 제가 배나무들이 몇 개 올라가 있는데 이 가격이 제일 착한 것 같아요. 어, 착하니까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십여 주가 있, 있으면서 더보기란에 어, 한 개, 한 주에 가격만 명기해 놨습니다. 그래서 뭐 두 개면 곱하기 이, 그죠? 네 개 조 곱하기 사, 그렇게 하면 되는 것 같고요. 전체조 하면 이제 가격은 이제 변하죠. 어, 전체니까. 어, 사십 조. 이십 개? 아, 이십 개도 변하지. <laughs> 아, 변하지, 변하지. 아, 변해. 아예 어느 정도 해드릴게. 자, 뭐야, 등등. 아, 여기 어디? 보령. 충남 보령. 모두 축제하는 보령입니다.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 어, 배나무 터널 좋잖아. 이게 다 가로수로 딱 사람 밑으로 걸어가면서, 그죠? 이런 식으로 테마해도 돼요. 좋습니다. 음, 안녕.